참돔 잡았지, 두 마리나. 귀여운 것들. 어, 안 돼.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같이 간다고? 안녕, 안녕, 오빠들. 오늘은 여기 선외기스, 선외기스 왔지요. 선외기스. 오늘 자, 그래서 오늘 어디서 할 거냐면은 아주 가차운 데를 추천했어요. 여기 여기가 신강 낚시에서 아주 그냥 사수, 목숨 걸고 사수하시는 포인트라고 합니다. 여기서 감성돔 많이 잡으신다고 했는데 여기서 오늘 내가 몇 마리 잡을지 한번 이제 다 같이 알아맞혀 봅시다. 몇 마리 잡는지 맞춰보는 맞춰보는 좀 아주 재미있는 시간이 또 될 거지요. 이렇게 너무 시끄럽게 떠들면 고기가 다 도망가니까 얼른 준비해서 시작! 시작! 아, 귀여워. 어. 선글라스를 좀 껴야 되겠구만. 오케이. 아, 기억이 돌아왔어. 선외기 아주 장점이 그냥 여기서 톡 떨어뜨리면 되는 거구나. 그럼 지가 알아서 훌룰룰룰 가는 거야. 그냥 나는 채기만 하면 되네. 개 편하네. 뭐가 나오, 나올 거야. 야, 치마를 입고 진가가 여기서 드러나는구만. 이렇게 Good! 캉캉 치마 입고 화장실 가져오면 여자친구랑도 땜마 선외기 끝! 됐다! 어? 뭐가 있다. 어, 하지만 일 호대 위력으로도 아주 가볍게 느껴지는 손맛으로 봐서는 토토토톡 쳐요. 그런데 전갱이의 그것은 아닌 것 같아요. 우럭. 이게 일 호대를 쓴, 어머나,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애기 성대입니다. 애기 성대. 아가 성대요. 아가 성대. 아가 성대. 얼씨구나 좋더나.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어? 뭐지? 루어로 뭐 잡았, 잡은 것 같은데? 루어로 뭐 잡았어. 근데 뭐 막 그렇지 않아요. 엄청 그렇진 않고. 날씨댕 성대. 성대 두 마리째. 성대 두 마리, 성대 두 마리. 사실 이게 루어로 잡은 게 아니고 바늘을 하나 더 끼워놨었는데 여기에 먹혔네.
성대! 성대 사냥을 나가자. 성대밭이구나. 성대 사냥을 나간다. 여기는 성대밭. 성대밭이구나. 성대밭이에요. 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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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을 나간다. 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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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대. 또 왔어. 성대 사냥꾼이네. 성대 사냥꾼이요? 어? 근데 얘는 좀 옆으로 째는, 뭐야 씨. 성대 사냥꾼. 선생님, 성대 사냥꾼이에요. <laughs> 미쳤나봐. 성대 그냥 아주 성대 장사해야 되겠어. 둘, 셋, 후킹. 점심에 배부르겠다. <laughs> 바보 낚시 같아. 누나 너 누나. 누나요. <laughs> 성대 누나 포인트. 찌가 가라앉았어. 루어는 잠깐만 여기 놔두고. 찌가 가라앉았어. 찌가 가라앉았으니까 채박! 있다. 있어 있어 있어. 근데 엄청 크진 않... 어 뭐야? 엄청 크진 않지만 잽니다. 째요 째. 잽니다. 째요 째. 과연 보인다. 참돔이에요 여러분들. 참돔이다. 이거 잠깐만, 저 뜰채 뜰채. 장난칠 때가 아니거든 지금. 일로 와. 이리 와. 그렇지 그렇지. 이리 오너라. 아, 파랗다. 이리 오너라. 참돔입니다 여러분들. 어, 씨, 소리 지르고 싶어. 잠깐만. 선생님들, 참돔입니다. 잠깐만요. 빼. 선생님 잠깐만요. 감격스러워. 선생님 잠시만 용안 좀 만지겠습니다. 참돔입니다. 오빠들 참돔 참돔입니다.
호호. 쭈꾸미 잡아가지고 여기 넣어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맛있겠다. 왔다. 엄청 깊게 가지고 들어갔다. 뭔가 걸긴 걸었어. 아이, 근데 이거는 뭔가 걸긴 걸었는데 그냥 요란 법석을 떠는 거 보니까 도마 아닌 것 같아. 응. 망상어야. 또 망상어야. 망상어, 망상어, 망망망망 망상어. 망상어 투, 망상어 투. 너가 왜 내가 혼무시만 물-, 달면은 망상어들이 와가지고 먹는 것인가? 아, 입이 쬐깐해가지고, 씨. 망상입니다. 망상어. 망상어. 씨, 꺼져. 오, 넣자마자 해요 또. 찌, 아, 짜짜짜짜, 짜짜짜, 띠용. 어, 이러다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나를 막 팡 치면 이제 나 실명하고 막. 오, 쉣! 쉣! 조심해야 돼. 짜매난 똑같이 생, 쉐키. 황생. 다시 오지 마. 야이씨. 일로 와라. <laughs> 콕콕콕 찔러요. 콕콕콕 찌르네요. 또 성대예요. 성대 많이 잡을 거예요. 아무것도 안 나오면 심심하니까. 믿음의 성대. 성대 넣고 빨리 빨리 찌낚시. 자, 아쉽지만 지금 이제 복귀 십 분 전이에요. 십 분 전! 복귀 십 분 전! 알았어요. 오늘 자, 얼마나 잡았는지 한번. 와우, 이거 무슨 성대 양식장인가요? <laughs> 망상어 두 마리, 참돔 한 마리. 오늘 성공! <gasps> 성공이에요.
어려워.
기포기만 채우면 됩니다.
냉. 엄청 많아. 귀여운 것들. 어. 감사합니다.
하얀 옷에 아무것도 조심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한 마리, 한 마리밖에 못 잡아서 사장님이 <laughs> 고기를 주셨어. 나는 좀 불쌍한가 봐. 사람들이 보면 맨날 고기를 줘. <laughs> 이런, 못 잡으면 어, 이런 식으로 어복이 생기네. 참돔 잡았지, 두 마리나. 내가 잡은 거 아니지, 하나는. <laughs> 고기 받고 다니는 꽁낭이지요. 짠.